네, 안녕하세요. 이슬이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 시장도 정말 충격 그 자체죠. 네, 매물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어제와는 조금 다른 점이 무엇이냐? 바로 기관들은 오히려 코스피 쪽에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외인이나 기관들은 오히려 오늘 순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재 쉽게 어, 지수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한번 볼 텐데 기관들이 현재 코스피 쪽에 매수세인데도 불구하고 쉽게 반등이 못 나오는 이유는 일부 섹터에 몰려서 그렇습니다. 지금 얘네들이 다 어디로 가 있느냐? 결국에 경기방어주, 음식료업종, 제가 눈여겨보라고 말씀드렸었죠. 네, 음식료업종 쪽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도 주도 섹터가 없고 또 성장성이 돋보이는 회사가 많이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경기를 방어할 수 있는 음식료업종 쪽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 이게 경기방어주냐, 음식료업종이 결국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지금 물가가 굉장히 치솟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음식료업종 같은 경우에는 뭐 라면이라든지 과자 이런 생필품 같은 경우에는 물가 상승에 어, 비례해서 그만큼 판가 인상을 용이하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실적적으로 방어가 되겠죠. 라면, 뭐 과자 이런 생필품들 이 판가 인상이 용이하기 때문에 어, 그만큼 경기 방어주로서 옛날부터 역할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도 이런 경기방어주의 기관들이 좀 몰리고 있다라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연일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갈 수 있는 섹터는 좀 한정적이지 않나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어, 경기방어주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그날그날 이슈나 재료가 굉장히 강하지 않고서는 대부분 시장을 따라가기 때문에 오늘 역시도 어, 코스피, 코스닥 종목 양쪽 다 과반수 이상의 종목군들이 거의 하락 우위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좀 조정을 크게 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문제, 어, 문제는 결국에는 이제 환율이 좀 많은 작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뭐 천삼백으로 마감하냐 안 하냐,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환율 얘기는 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도 여전히 뭐 쉽게 꺼지진 않아요. 어, 조정 정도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만약에 마감까지 이거 천삼백 대 이상으로 끝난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추가적인 좀 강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어, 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방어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각국 신흥국들에서 음, 어떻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느냐. 어, 결국에 지금 환율 전쟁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이제 영 점 칠오 퍼센트 빅 스텝을 시행을 했죠. 그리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도 현재, 어, 자금 이탈이 자꾸 미국 쪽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내달에 한국은행에서 다음 달쯤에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지금 하려고 하죠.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 지금 달러 가치가 너무 세다 보니까 대한민국 자금이, 어, 미국 쪽으로 지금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뺏어오려면 결국에 똑같이 금리 인상을 좀 긴축을 크게 해야 되지 않나라는 좀 판단인데, 이런 것들 때문에 현재 베트남도 그렇고요, 인도도 그렇고 일본, 대한민국, 어, 전부 다 이제 각국의 어떠한 통화 가치를 좀 지키기 위해서 금리를 좀 대폭 인상을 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게 단기적으로는 뭐 원화 강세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좀 판단이 돼요. 원화 강세가 이어지면, 어, 환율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하지만 요게 이제 장기적으로 갈 것이냐를 본다면 아직까지는 미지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도 사실 단기적으로는 반짝할 수 있어도 장기적 관점에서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이론적으로는 단기적 원화 강세는 가능하지만 결국에 장기적으로 보려면은 국내 기업 가치가 일단 있어야지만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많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은 성장성이 굉장히 좀 둔화된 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별 기업 값 개별적인 어떤 기업의 가치도 굉장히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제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고 최근에는 이제 원자재 값이 너무 폭등을 하게 되면서 기업들이 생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부담을 많이 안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장성이 조금 다소 둔화된 모습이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현재 경기 침체까지 우려가 되는 건데 아무래도 좀 단기간에 회복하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악재들이라든지 어떤 문제들이 좀 해소가 되기 위해서는 또 다음 때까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요. 어찌 됐든 시장은 저희가 뭐 조정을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순리에 맞춰서 항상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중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항상 저가 매수를, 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저가 매수를 노리신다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서도 상승하는 종목을 골라서, 어, 단기 트레이딩을 진행을 할 것인지, 요거는 관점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음, 오늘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네, 또 어떤 종목을 포착을 했는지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랭킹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눈에 띄는 게 SDN이라는 종목이죠. 네, 오늘 아홉 시 십오 분에 포착이 됐고요. 포착가는 이천팔백구십오 원입니다. 장중 최고가는 삼천백오 원이고요. 장중에 최고 수익률 칠 점 이오 퍼센트를 달성을 했죠. 일단은 다른 날에 비해서 뭐 종목이 없는 편이에요. 근데 오늘 같은 이제 급락장에서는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인지를 합니다. 더 잡으면, 어, 리스크가 커진다든지 이제 위험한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단 한 종목 정도만 잡았죠. 뭐 이화전기도 있긴 한데 변동폭이 없습니다. 어, 일단 SDN은 예전에 한번 오월 이십칠일 정도에 제가 한번 언급을 드렸죠. 어, 물론 그때도 이제, 어, 저희 프로그램 랭킹 종목 삼 위 안에 네, 들어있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오늘 잠깐 반등이 나왔었는데, 어, 지금 시장의 효과로 인해서, 어, 꼬리 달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어찌됐든 저희는 포착가에, 어, 포착을 해서 오늘 같은 장에서도 칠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 요게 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음봉으로 가고 있지만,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꼬리. 어, 요 꼬리 부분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네, 여기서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당연히, 어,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저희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정말 이 정도 꼬리 달고 내려올 정도, 특히 오늘 같은 이제 변동성이 강한 장세에서는 정말 뭐 수분 안에, 어, 몇 분 안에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 프로그램이 알아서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 분할 매도를 하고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슈 자체는 굉장히 좋았습니다만은 결국에 시장의 영향으로 얘도, 어, 하락을 피하지는 못하고 있죠. 하지만, 어, 또 중장기적 관점에서 이 종목은 태양광 관련 정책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분명히 재료나 이슈는 아직 굉장히 강하고 살아있다라고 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거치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후에, 어, 지지선을 어느 정도 좀 지지를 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단순히 테마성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뭐 양산을 많이 하고 있어요. 태양광 쪽으로. 이런 것들이 실적으로 지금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지금 최근 이 동사 같은 경우에 광주 공장에서 이제 그 최첨단, 어, 모듈 제조 설비 라인을 이미 구축을 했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제 생산을 하기 위해서 당연히 공장을 만든 거겠죠. 지금 거기서 생산이 시작이 되고 있는 거고, 어, 지금 지난 삼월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생산 라인 설치를 이미 지금 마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간 삼백 메가와트의 양산 능력을 지금 구축을 한 상황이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수요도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어제 이제 그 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이 또 이제 가시화가 됐죠. 그래서 이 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이 이제 일 단계 사업이 지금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어, 이번 연도 한 구월, 어, 삼 개월 정도 뒤에 착공이 좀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그 태양광이, 어, 태양광 산업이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고요. 또 에스디, SDN에서 본격적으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 이 양면 유리 수광형 태양광 모듈에 대한 수요가, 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비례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이 모듈의 경우에는 태양광 산업이 발전을 하고 성장하고 그에 따른 수혜가, 어, 수요가 있어야지만, 어, 모듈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어떤 태양광 산업의 업종을 봤을 때는 굉장히 전도 유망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어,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음, 좀 다른 이슈로 갔어요. 지금 미국에서 또 중국한테 일침을 가하고 있죠. 그 이제 중국의 위쪽에 보면은 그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이제 위구르족이 삽니다. 약간 생김새도 그 중국인보다는 약간 서양 쪽에 좀 가까운데요. 일단 거기서 지금 강제노동에 대한 의혹이 좀 생기고 있어요. S, 그 강제노동을 시킨다. 뭐 중국 쪽에서, 중국 정부 쪽에서 뭐 그런 위구르족들을 강제노동을 시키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동사랑 지금 무슨 의미가 있냐면, 미국에서 그래서 금지법을 제안을 했죠. 금지법을 지금 제안을 했는데, 그 해당 법안 내용에 이 태양광 패널 원료가 바로 폴리실리콘입니다. 근데 이 폴리실리콘이 포함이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태양광 공급망 이슈에 대해서 좀 재부각이 되지 않을까, 어, 요런 소식들 때문에 조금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또 이제 뭐 강제노동법 금지하면은 당장에 생산이 끊기기 때문에 이 폴리실리콘에 대한 가격 상승을 유발을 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이게 이제 기업 입장이나 전반적인 경제 입장에서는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그치만은 이런 SDN 같은, 어, 태양광 관련주들은 당연히 가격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 좋을 수밖에 없겠죠. 본인들의 마진 차익이 많이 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이런 공급망 이슈라든지 뭐 정부 정책 관련주들 아니면 뭐 원숭이두창 관련주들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순환매가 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렇게 지금 수급 순환매가 계속해서 돌고 돈다라는 것은 결국에, 어, 시장에 주도 섹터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당일 이슈, 어, 있는 종목들이 세, 어, 상당히 좀 강한 편인데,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서 단기 트레이닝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어, 물론 중장기적 관점에서만 보실 분들, 어, 대형주만 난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해당이 안 되시겠지만, 대부분 이제, 어, 하루든 이틀이든 당일날 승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중장기적 투자라고 해도 네, 계속해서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혀 있으면 사람이 또 심리적으로, 어, 그렇게 좋을 수만은 없겠죠. 그래서 항상 중장기적도 좋지만은 당일날 당일에 승부 볼 수 있는 당일 종목군들을 단기적인 트레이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하신다면은 충분히 이제 중장기 종목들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하락을 해도 상승하는 종목들은 반드시 좀 나오기 때문에, 어, 이 종목 앞으로도 조금 주목을 해보면서 계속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네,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한 종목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SDN 말고는 딱히 눈에 띄는 종목들이 보이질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이 또 시장이 너무나도 급락을 할 것 같다라고 하면 이렇게 알아서 또 리스크 관리도 해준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하락장에서도 어, 좋은 종목이 많고 이슈가 강한 종목들이 많이 나오는 날은 하락장이어도 많이 잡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봤지만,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변동성이 강하다 보니까 요 종목 한 종목만 포착이 됐죠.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오늘 상승을 했지만은 결국에 이 종목 자체는 어, 태양광 관련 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이슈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관심 있게 좀 주목을 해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좋지 않은 시장에서 음, 지금은 좀 버텨야 되는 시기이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어, 상승하거나 반등을 주는 종목은 매일매일 있기 때문에 어, 이 당일 상승 종목을 포착해주는 어, 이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랫번호로 네, 프로그램 문의라고 남겨주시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